팔십삼 페이지 평행선과 넓이를 하겠습니다. 자, 요 삼각형의 넓이인데요. 자, 에이비씨 삼각형과 디비씨 삼각형은 넓이가 같다. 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근데 두 삼각형 모두 밑변의 길이가 같죠. 하지만 높이, 높이가 다른가? 그쵸? A와 D 꼭지점 위치는 다르지만 L과 M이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항상 일정하잖아요. 그러니까 높이가 같은 거야. 그럼 밑변 같고 높이 같으니까 넓이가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평행할 때, 쌤이 우리가 앞에서는 평행할 때 항상 동위각 억각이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지. 자, 여기서는 평행할 때 하나 더 동위각 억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말도 하지만 높이가 같다라는 말도 하는 겁니다. 자, 평행한 사다리꼴 교점 오 옳지 않은 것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디비씨 넓이는 밑변 비씨 높이 같다. 에이비디 넓이와 에이씨디 넓이도 밑변이 에이디 높이가 같다. 에이비오 삼각형과 씨디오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넓이가 같을까요? 그렇죠. 여기를 A, B, C라고 해봅시다. 요 삼각형의 넓이를. 그러면 에이비디는 뭐니? A와 B를, A와 B를 합한 게 에이비디 넓이죠. 에이씨디는 C와 B를 합한 게 에이씨디의 넓이입니다. 그러면 양면에 똑같이 있으니까 B를 없애면, 그렇죠. A와 C 삼각형, 에이비오 삼각형과 A, 씨디오 삼각형 넓이는 같다. 다음에 에이오디와 비씨오 눈으로 보기도 다르죠. 에이비디와 디비씨 눈으로 보기도 다릅니다. 평행해요. 디비씨 삼각형이 오십입니다. 이때는 삼각형 두 개니까 에이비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에이비가 오십인 거예요. 오비씨가 삼십오랍니다. 얘가 삼십오. 그럼 B는 십오가 되겠죠. 그럼 색칠한 부분은 같으니까 십오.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형태, 복잡한 형태. 자, 에이이와 씨디가 평행합니다. 평행하면 뭐가 같다 그랬죠? 그렇죠. 넓이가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자, 삼각형 에이이디, 에이이디는 에이디죠. 자, 에이비피를 A라 하고요. 피이씨를 B, 요 삼각형의 넓이를 쌤이 에이비씨디라 할게요. 그럼 에이이씨는 에이비죠. 에이비.
자, 같니? 에이비디와 에이이씨는 그렇죠. 밑변이 에이이고요. 평행하니까 높이가 같으니까 씨디, 꼭지점만 다르니까 넓이가 같죠. 참, 거기에서 알 수 있는 게 그렇지. 요 D와 B의 넓이가 같습니다. 다음 에이씨디와 에이씨디, 에이씨디 하면 C하고 D죠. 에이씨디, 이씨디, 이씨디, B하고 C입니다. B하고 C. 자, 같니? 같죠? 왜냐하면 밑변이 씨디잖아요, 이번에는. 밑변이 씨디고, 밑변이 씨디고, 높이가 평행하니까 같으니까 넓이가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알 수 있는 게, 그렇지. D와 B의 넓이는 같다. 에이피디가 D고요. 씨피이는 B입니다. 당연히 같고요. 또 에이이피, 에이이피는 A고요. 씨디피, 씨디피는 C입니다. A와 C가 같은 건 아니에요. 알 수 없어요. 다음 에이비, 자, 이제 이게 문제입니다. 에이비씨예요. 하면 에이비이를 X로 할게요. 그러면 에이비씨는 X와 A와 B가 합해지는 거죠. 자, 에이비이디입니다. 에이비이디. 그러면 X와 A와 D죠. A와 D. 그럼 같냐? X, X, A, A 없으면 비디는 같았죠. 그러니까 삼각형과 사각형 넓이는 같은 거야. 자, 요걸 조심해야 됩니다. 요도 평행이 있어요. 평행이 있어요. A, B, C, D 넓이가 삼십입니다. 자, A, B, C, D. 그럼 요걸 X라 하고 A, B, 요거 같죠? B, C라 할게요. 그럼 D, C의 넓이는 D, E, C. 요 색칠된 부분이니까 X와 A와 B죠. 자, 삼십은 어디니? A, B, C, D. A, B, C, D예요. X와 A와 B네. 똑같네? 그렇죠. 그러니까 넓이도 똑같이 삼십이다. 뭔지 알겠죠? 필수예제 이 번, 유제 이 번은 조심하시고요. 야는 별로 할 것도 없어요. 자, 에이비씨 삼각형 넓이가 오십이래요. 근데 비피와 피씨가 삼 대 이랍니다. 그러면 봐라. 삼각형 에이비피와 에이씨피는 그렇지. 밑변만 다르고 높이는 같죠. 그러니까 넓이의 비도 삼 대 이가 돼야 되는 거죠.
높이 비가 다르면, 높이가 서로 다르면 다릅니다. 하지만 높이가 같잖아. 삼각형 넓이가 에이비피 봐라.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씨피의 넓이는, 자, 에이비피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 곱하기 높이. 자, 높이를 내가 H라 해봅시다. H. 야는 이분의 일 곱하기, 그지? 씨피 이 곱하기 높이 H잖아요. 그럼 야 대 야는, 자, 이분의 H, 이분의 H 다 없애면 삼 대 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높이가 같으니까 밑변 길이 비가 넓이 비가 됩니다. 오십을 다섯 등분 한 거니까 오십 곱하기 오분의 삼이죠. 그러니까 삼십입니다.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십육이고요. 에이피가 이, 피씨가 일입니다. 그러면 그렇지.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넓이 비도 이 대 일 되겠죠. 그리고 비큐큐씨가 일 대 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넓이 비도 일 대 이가 될 겁니다. 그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뭐 이런 것 같은데요. 자, 이때 이 대 일 할 때 우리는 항상 문자를 하나 붙여줘요. 이케이 대 K라고 붙여주세요. 어, 그게 좋습니다. 이케이 대 K 이렇게 붙여주는 게 좋아요. 그래 계산하기가 편합니다. 됐어요? 어, 그러면 자, 여기 얼마에 삼 케이죠. 삼 케이. 합하면 삼 케이잖아. 삼 케이. 자, 이가 삼 케이입니다. 비례식 이가 밑변 길이 이가 삼 케이죠. 그러면 일은 몇 케이냐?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럼 네모는 이분의 삼 케이죠. 이 부분의 넓이는 이분의 삼 케이가 되는 거야. 됐니? 그럼 전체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삼 케이, 삼 케이 더하기 삼 케이를 하면 이분의 육, 구 케이입니다. 이분의 구 케이가 넓이가 얼마래? 삼각형 전체 넓이가 삼십육이니까 K는 팔이죠. 팔. 자, 요 K 값이 주어졌으니까 이제 에이큐씨, 에이큐씨는 삼 케이잖아. 그죠? 삼 곱하기 삼 하면 되죠. 이십사. 피큐씨는 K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넓이는 팔이다. 알겠죠? 요 간단한 비례식입니다. 비례식은 아주 중요해요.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팔십이에요. 에이비씨디. 에이이 대 오, 이디는 삼. 자, 이때 이비씨, 이비씨의 넓이다. 이비씨의 넓이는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틈인가나? 왜 반틈일까요? 그렇죠. 이렇게 평행하게 에이비와 평행하게 그어봐.
그지? 그럼 요 넓이, 요 넓이 같죠? 이 넓이, 이 넓이 같잖아요. 그럼 반틈이잖아요. 반틈. 그죠? 어. 그럼 이비씨는 사십이 될 테고요. 에이비이, 에이비이는 자, 요만큼이 사십인데 사십의 반틈이니까 이십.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쏘리, 이십 아니죠. 왜냐하면 요 부분의 넓이가 반틈이란 말이 없으니까, 그지? 오케이. 자, 그럼 에이비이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왜 구할고? 그렇지. 아, 네, 세 번째 그렇지 않아? 그렇지. 요 삼각형과 에이비이와 E, 이, 이게 이제 이씨디를 봐라. 높이가 같잖아요. 평행사변형이니까. 밑변의 길이의 비가 오 대 삼. 그럼 넓이의 비도 오 대 삼. 요건 반틈. 사십을 몇 등분 했는 거니? 그렇죠. 여덟 등분 했는 것 중에서 다섯 개니까. 팔, 오, 사십오, 이십오. 이렇게. 돼요. 차분하게 보시고요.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 전체 넓이가 이십오. 에이피 대 피디가 삼 대 이. 피큐디의 넓이를 구하라. 그렇죠. 이 반틈이, 반틈이잖아. 반틈. 반틈의 넓이는 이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그럼 이분의 이십오를 몇 등분 했는 거니? 다섯 등분 했으니까 오분의 그 중에서 작은 쪽 이죠. 그러니까 넓이는 오가 된다. 필수예제 오 번 등변 사다리꼴. 그러면 아예 처음부터 어, 이렇게 해놓으세요. 밑변의 길이가, 자, 등변 사다리꼴 정의가 뭐였지? 두 밑변의 길이가 같다. 어, 뭔 소리야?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가 등변 사다리꼴의 정의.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 그래서 성질로서 대각선 길이가 같고 두 변 길이가 같은 거죠. 대각선 교점 에이오디, 에이오디가 일이랍니다. 오비, 오비 대 오디가 여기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그때 A, B, C, D의 넓이를 구하라. 그럼 채웁시다. 일이, 자, 일이 일이니까 이는 이가 되겠죠. 그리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등변사다리꼴. 요것도 이 대 일 되겠죠. 에이오와 오씨도 일 대 이가 되죠. 요게 일 대 이니까. 그럼 일이 이 됐죠, 이번에는. 이번에 요로 보는 거야, 요로. 일이 이 됐잖아요. 그럼 이는 사가 되겠죠. 됐니? 그럼 사, 이, 이, 일이니까 구죠, 구.
이해갑니까? 다시 등변사다리꼴은 등변사다리꼴의 정의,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이게 정의고요. 그래서 성질은 대각선 길이가 같다. 그리고 두 밑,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이게 성질이었습니다. 자, 근데 등변사다리꼴인데 에이오디가 일이래요. 넓이가 일. 그리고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랍니다. 길이의 비가 이 대 일. 길이의 비가 이 대 일이면 얘도 이 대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넓이를 한번 찾아가 보는 거예요. 자, 요 넓이는, 자, 요렇게 봐요. 삼각형을 요렇게. 삼각형을 요렇게 보면, 그지? 밑변의 길이 비가 이 대 일이고 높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넓이는 여기가 일이 돼야 한 게 일이죠. 그럼 이는 이가 돼야 되겠죠. 이. 여기 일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어디를 보냐면, 이렇게 봐요. 이렇게. 이런 쪽. 삼각형 이렇게 봐요. 이렇게. 그럼 일 대 이잖아. 밑변이 일, 이, 높이는 B로 같잖아요. 근데 일이 이야. 그럼 이는 사가 돼야 되죠. 사. 또 여기서 일이 일이니까 이는 이가 되고요. 다르게는 요거 두 개는 넓이가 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사, 이, 일, 구입니다. 개념 누르기 바로 들어가 볼까요? 자, 요런 모양 그림 평행 높이가 같다 그랬죠? 요 넓이, 요 넓이가 같습니다. 여기를 A라 하고 C라 해볼까요? 왜 같아요? 그렇죠. 밑변 높이, 밑변 높이가 같죠. A가 공통이니까 같습니다. 자, A, B, C가 요 부분이 이십오래요. A, B, C가. 그때 A, C, E, 삼각형 A, C, E, 즉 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라. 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라. 근데 삼각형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가 사십오래요. 자, 에이비씨디는 이십오에다가 A와 B를 더한 거죠. 근데 요게 이십오니까 빠지면 에이비가 이십이란 얘기잖아. 그럼 이십이네, 그죠? 다시 한 번 더. 같은 그림이 계속 되풀이 되죠? 에이비씨, 에이비씨, 요 넓이가 이십입니다. 에이씨이, 요를 A라 하고 비비씨라 할게요. 에이씨이는 그렇죠. A와 B를 합한 게 십이고요. 에이비씨디는 십이와 A와 B를 합한 겁니다. A와 B가 십이니까 다 더하면 이십이가 되겠죠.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 비씨비 한 점 P, 비피가 일이고요. 피씨가 삼이다. 사각형 에이비씨디, 평행사변형 넓이가 십육이다. 에이피씨 넓이를 구하라. 자, 에이비씨가 얼마니? 에이비씨가 전체가 십육이니까 에이비씨는 그렇죠. 반틈이니까 팔이겠죠. 팔을 일 대 삼. 그렇죠. 네 등분해서 그 중에 세 개니까 육이다. 자, 뭐, 이, 하, 그림 복잡하죠. 그죠? 그래서 사 번은 조금 별표 치고요. 사 번, 오 번. 아, 자, 이런 건 사 번, 오 번은 특히, 그지? 이런 시스템 아니면 못 합니다. 설명해서 애들이 못 알아들어요. 왜냐면 그림 칠판에 그릴 수가 없거든. 자, 이런 아이티, 이십일 세기 최첨단 아이티 학원. 뭐. 자, 요 두 개 평행합니다. 평행. 평행하면 뭐다? 밑변 같을 경우에는 높이가 같아지는 거죠. 자, 우리가 그냥 볼 수 있는 게, 여기서 그냥 한번 써볼까? B, D, E 삼각형 볼까요? 비디를 밑변으로 하면 요거 두 개의 평행이니까 비디이나 비디에프나 넓이가 같죠? 왜? 밑변이 같고 높이가 평행하니까 같으니까, 그죠? 근데 요거 두 개만 평행하나? 아니지. 애시당초 평행사변형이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에이비와 그렇죠, 씨디도 평행합니다. 그럼 봐봐, 여기서 디에프비라고 봐요. 그럼 요거 두 개가 평행하니까 그렇지, 맞은편 꼭지점으로 보낼 수도 있겠죠. 디에프에이도 같은 거예요. 넓이가 디에프에이, 디에프비, 그지? 밑변 같잖아요. 높이는 B, A지만 두 개가 평행하니까 높이가 같아지는 거죠. 그렇지. 또 쟤만 평행하나? 아니죠. 얘도 평행하잖아요. 그러면 아까 비이를 밑변으로 봐요. 여기 비이를. 그럼 비이디였죠. 그럼 이번엔 비이, 그렇지, A겠죠. 왜냐면 평행하니까, 밑변 같으니까 D를 꼭지점으로 하나, A를 꼭지점으로 하나, 비이에이. 이렇게 네 개의 삼각형은 넓이가 다 같은 거야. 그럼 이제 한번 봅시다. 에이비이 있고요. 에이이에프 없고요. 디에이에프, 디에이에프 있고요. 디비에프, 디비에프 있고요. 디비이, 디비이 있고요. 에이이에프는 어딜까요? 에이이에프. 에이이에프, 에이이에프는 이거다, 그죠? 자, 야는 이게 평행한데 맞은편 꼭지점 이렇게 평행한 게 여기 이렇게 있다라면 또 같아지겠지, 그지? 뭐 이래 되면 넓이가 같아지겠지만 A를 지나는 이렇게 평행, 이에프와 평행한 게 없습니다. 오 번.
자, 에이디비씨 평행합니다. 교점 에이비오, 에이비오가 삼이래요. 그러면 씨디오도 삼 되겠죠? 오비씨가 구입니다. 구. 그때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 됐나요? 자, 막 망하지? 이번 거꾸로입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알지? 그렇지. 얘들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봐라. 요 삼과 구 넓이가 나왔잖아. 그럼 이 길이의 비가 뭐란 말이에요? 그렇죠. 삼 대 구니까 일 대 삼이란 얘기죠. 이 길이의 비가 일 대 삼 돼야지 넓이도 일 대 삼 되겠지. 왜? 에이씨를 밑변으로 봤을 때 높이가 같잖아요. 에이오비와 씨오비는 높이가 같아요. 그러니까 넓이 비는 요거에 비례한 거죠. 그죠? 되었니? 자, 그러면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디를 보는 거야? 거꾸로 보는, 거꾸로 보면 되죠. 반대쪽으로. 이쪽으로만 봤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보면 되잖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이것도 이제 에이오, 씨오 요쪽으로 높이가 D라고 보면 되니까 맞은편 꼭지점이 D. 하면 삼이 삼이야. 그럼 일은 일 돼야 되죠. 그럼 십육이다.